문제는 원기둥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원기둥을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돼서 G가 영인 부분 이 부분이라고 치게 되면 이제 이렇게도 원이 있겠, 있겠죠. 그리고 이 부분을 우리가 X좌표라고 두고요. 우리가 이렇게 생긴 부분을 Y좌표라고 두고 G좌표가 되겠죠. 사, 사, 마이너스 사, 이라고 하는 건 대충 이쯤 뒷부분에 있겠죠. 뒷부분에 이렇게 있겠고요. 여기가 이제 A라는 점이 있겠습니다. B라는 점은 이제 앞쪽 부분에 이제 밑에 이렇게 있겠죠. B 이렇게 있습니다. 우리가 이 두 점을 우리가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시켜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영을 우리가 시키게 되면 A라고 하는 점은 사, 마이너스 사, 영 이렇게 되겠죠. 여기가 사, 마이너스 사 되겠고요. B라고 하는 점은 이제 사, 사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사십오 도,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죠. 그래서 이 둘은 직각이 됩니다. 직각이 돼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되게 되고 이 부분의 면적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는 직각이 되는 거니까 반지름이 사가 되는 것이죠. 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이제 파이란 각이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이 평면 오에이비에 있는 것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정상을 시켰더니 이것이 파이가, 파이가 됐다는 것이죠. 자, 우리는 그러면 그러니까 어, 에이비를 움직이는 점 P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S라는 면적을 갖다가 코사인 세타로 정사영 시켰더니 우리가 파이가 나왔다. 이것을 이제 S 다시 한마디로 이것이 이제 파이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우리는 이 면적을 이제 구할 수 있는 것이죠. 코사인 세타를 구해, 구하겠습니다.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오에이비라는 우리가 평면을 구하면 되겠죠. 오에이비가 되는 거니까 원 점 오 하고요. 사, 마이너스 사, 이 A B는 사, 사, 마이너스 이 되겠습니다. 세 점을 지나는 평면을 구하게 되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지 플러스 D는 영인데 원점이 지나니까 그냥 바로 영 되겠습니다. 대입하게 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 지는 현재 영이 되겠고요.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이 지도 영이 되어서 두 개를 더해버리면, 아, 죄송합니다. 에이비씨가 되겠어요. 죄송합니다. 잘못 넣었습니다. 에이비씨로 되게 되겠죠. 사 에이, 사 비, 이 씨 이렇게 되겠습니다. 더하면 팔 에이는 현재 영이 되어서 A는 영이 되겠고요. A가 영이니까 대입하게 되면 이제 사 비 마이너스 이 씨가 영이 되어서 C는 이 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은 비와이 더하기 이 비지는 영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은 y 더하기 이지는 영이라는 이런 평면이 나오겠습니다. 그럼 이제 이, 이 평면과 엑스와이 평면과의 이제 각을 구하면 되겠죠. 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영, 일, 이가 되겠고요. 엑스와이 평면은 영, 영, 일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일분의 내적하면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루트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대입하게 되면 S 곱하기 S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이가 바로 파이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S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루트 오의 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이제 이분의 루트 오 파이가 정답 되겠습니다. 이분의 루트 오 파이가 정답 되겠습니다.